자, 관양고 일 학년 수학 하, 예, 하입니다. 어, 논술형 이 번 봅시다. 자, 일단 좌표 평면에서 기울기가 A인 직선과 기울기가 B인 직선 두 개가 있는데 원 넓이를 사 등분한대요. 자, 그러면은 원 넓이를 사 등분한다고 그랬으니까 상황은 딱 이거밖에 없겠다. 그렇죠? 자, 일단 기울기가 A인 직선, 음, 여기 L, 그리고 사 등분이니까 M은 어떻게 되겠어? 아이고, 요렇게 되겠죠? 요렇게 수직으로. 이러면 이제 원이 정확히 사 등분 되겠죠? 자, 그래서 직선 L을 우리가 표현해보면 요렇게 되겠죠? 일, 일을 지나는 기울기가 A인 직선이니까 y 마이너스 이는 A의 x 마이너스 일 요렇게 되고요. 그 다음 M은 수직이니까 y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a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그럼 여기에 이제 x축, y축 그려보죠. 요렇게 이제 y축이 그려질 거고, 그 다음에 x축은 뭐 한 요 정도로 그려지겠죠. 요 정도로 그려질 거고요. 그래서 절편들 체크합시다. 일단 M부터 체크합시다. 절편 두 개 나오죠? x에 영 집어넣으면 a분의 일 플러스 이. 그래서 여기 영, a분의 일 플러스 이고요. 그 다음에 y에 영 집어넣으면 이에이가 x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에이 플러스 일, 영 절편 나왔고요. 그 다음에 L 절편 봅시다. 자, 이렇게 가고 x축도 뭐 이렇게 가겠죠. 야, 붙어. 됐어. 자, 그래서 절편 보시면 x에 영 집어넣으면 여기는 얼마냐? 어, 이 마이너스 a, 그죠? x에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니까 이 마이너스 a 영, 그 다음에 여기 y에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분의 이 플러스 일. 그래서 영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문제에서 얘기한 L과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는 이렇게 되겠죠? 음, 여기. 그래서 여기가 에스 원, 그 다음에 에스 투는 M과 X축, Y축이니까 여기가 에스 투가 되겠죠? 이렇게. 자, 그럼 넓이를 구해봅시다. 에스 원은 자, 여기서는 조심할 거, 좌표는 길이가 아닙니다. 음, 이분의 일 곱하기, 이거 좌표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요. 그래서 a분의 이 빼기 일, 밑변 높이 이 마이너스 a. 그래서 전개하시면 이분의 일에 a분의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a. 그래서 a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a 빼기 이고요. 에스 투는 이분의 일에 이에이 플러스 일 a분의 일 플러스 이. 전개하시면 이분의 일에 이 a분의 일 사에이 이니까 이에이분의 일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이. 그래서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는 a분의 이 더하기 이분의 a랑 이에이분의 일 더하기 이에이 이렇게 되겠죠? 다시 이에이분의 오 그 다음에 이분의 오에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산술기하 쓰시면 오분의 이에이 곱하기 오에이분의 이니까 이에 이 루트 오, 이분의 오. 그래서 넓이의 최소값 에스 원 더하기 에스 투의 최소값은 오고요. 자, 등호 조건 쓰시면 되겠죠? 등호는 요 두 덩어리가 같을 때니까 이에이분의 오랑 이분의 오에이가 같을 때, 음, a 제곱이 일일 때죠. 그래서 a가 일일 때 등호가 성립한다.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